안녕하세요. 저는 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수의사고요. 어, 이천오 년도부터 로타리를 입회했습니다. 처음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거의 로타리 모임에 참석을 못했었고요. 삼 년차 때부터 로타리를 좀 알게 되면서 로타리에 깊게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십오 년 로타리를 하면서 얻은 게 상당히 많은데 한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 첫 번째는 로타리를 통해서 좋은 친구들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타리로 말미암아 기부와 봉사의 참맛을 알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인생을 살면서 버킷리스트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학교 짓기 사업인데 로타리를 통해서 그 버킷리스트를 이루었습니다. 십구 다시 이십 년도 회장으로 지명을 받고 한 육 개월 전부터 회장을 하면서 무슨 사업을 할까 하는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그 계획을 한 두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클럽의 회장 총무가 최선을 다해서 클럽 활동을 열심히 안 하면 클럽 회원들이 불쌍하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느 조직이나 회장 아니면 임원을 맡은 사람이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그 조직은 분명히 죽은 조직으로 퇴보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로타리 회장은 인생 살면서 딱 일 년만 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그런 계획을 세웠고요. 어, 두 번째는 클럽을 운영하면서 회장 총무의 목표가 아니라 회원들의 목표로 클럽 목표를 삼고, 그리고 임기 일 년 동안 계획했던 것을 모두 한번 이루어보자, 그런 계획을, 두 가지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어, 일 년 동안 활동했던 내용들을 몇 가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 일 년 동안 신입회원이 제 회기 때 삼십이 명이 입회했었는데요. 어, 회장 이취임식 전에 이십오 명이 입회했습니다. 그래서 이취임식 전 작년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 날 그 이십오 명의 신입회원을 데리고 신입회원 워크샵을 실시했습니다. 그 워크샵을 통해서 신입회원들에게 로타리 지식에 대해서 연수하는 그런 행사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칠월 일일부터 로타리 회장을 시작했는데 놀라운 두 번의 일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는 조암 로타리 클럽, 어, 사십이 년 역사상 처음으로, 어, 국제 로타리 회-, 전 회장이시고 재단 위원장이신 게리 후왕 어, 알아이 전 회장님께서 저희 조암로타리 클럽을 방문하셨었습니다. 그것도 임기 시작하는, 시작, 시작하는 날 칠월 이일 날, 어, 게리 유양 전 알아이 회장님은, 어, 한 네 시간 동안 클럽에 머물면서 회원들과 대화 나누고 토론하고 그리고 인근에 있는 고등학교를 방문하고 우리 클럽이 봉사활동을 하는 가정을 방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아, 그리고 세계를 연결하는 로타리 이천십구 다시 이십 년 회기 중에, 어, 저희 클럽은, 어, 재단기부 피에이치에프 한 백칠십 개, 그리고 한국장학문화재단에 육천만 원이라는 장학금을 기부했는데요. 합계로 한 이억 칠천만 원을 알아이 재단과 장학문화재단에 기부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회장 첫날 칠월 일일 날 한 육칠십 명의 회원들이 일억 칠천만 원의 큰 돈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그 칠월 이일 날 제 그 통장을 확인하고 저는 좀 전율을 느꼈는데요. 어, 왜냐하면 시작하면서 신입회원이 이십오 명이 들어오고 재단 기부로 일억 칠천만 원을 기부해 주신 우리 회원들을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상당히 제가 회원들한테 감동을 했고 행복한 회장이구나 하는 감정을 많이 느꼈습니다. 회기 중에도 회원 백 명 이상이 참여하는, 어, 총재 공식 방문주회라든지 송년주회라든지 장학금 지급주회를 통해서 회원들은 많이 참여하고 많이 왕성하게 활동을 해주셔, 해주셔서, 어, 일 년 회장을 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많은 회원들의 동참이 있었기 때문에 큰 힘 안 들이고 행복한 그런 클럽 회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장 일 년을 하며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아, 라오스의, 어, 에스케이에서 짓던, 어, 세남내의 댐이 붕괴된 그 수몰 현장에, 어, 타모유도 중학교를 건축해서 지역 교육청에, 어, 기증한 그런 일입니다. 그 준공식 자리에서도 제가 다시 한번, 아, 행운, 행운하구나 하는 것을 느꼈던 것은, 어, 제가 사, 이월 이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오박 육일 일정으로 라오스를 방문했었는데요. 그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 보니, 어, 코로나가 더 심각하게 퍼져 국가에서 해외여행을 하는 것을 금지시켰었습니다. 일 년 동안 많은 일들을 했지만 저는 운이 좋아서 행운으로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는 저희 조암 로타리 클럽, 어, 대학생 장학생과, 어, 인터랙트 졸업생 그 대학생들을 데리고 삼십 명을 데리고 조암 로타렉트 클럽을 창립하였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어, 창립식은 오월에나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암 로타리 클럽을 창립하시고 조암 로타리 클럽과 국제 로타리 재단에 많은 업적을 쌓으신 초아의 봉사인이시며 에이케이에스 멤버이신 구십일 세 옥산 김진철 어르신 그 자서전과 흉상 동상 그리고 로타리 활동을 한 영상을 제작하여 저의 마지막 종무주회 때 클럽 회원들과 함께 출판 기념회와 기념 영상을 상영하였습니다. 어, 조암 로타리 클럽은 이천십구 다시 이십 년도, 어, 청산 윤영중 총재님 회기에, 어, 지구대와 업적 평가식에서, 어, 종합대상클럽이라는 영광을 또 한 번 얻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결과들은 회원 한 분 한 분의 목표를 소중하게 여겼고 그리고 그 회원들이 그 목표를 이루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일 년 활동들은, 어, 경주에서 여러분들을 뵙고 발표하는 자리로 마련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오늘 영상으로 대신해서 제가 올립니다. 어, 일 년 동안, 어, 조암 로타리 클럽 회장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일 년 동안 활동들을, 어, 자랑스럽게 기억하면서 저는 요즘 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